립스틱 안에 연필깎이와 블러셔 브러쉬펜, 마스카라처럼 생긴 분필까지 메이크업을 어떻게 학용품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오늘의 영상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배워보세요. 학교의 첫날은 늘 너무 설레이는데요. 학생들이 새로운 학생에게 관심이 많네요.
Ah. Ew.
그리고 파란 눈 친구는 칠판을 한번 훑어보는데요. 이건 메이크업 수업 아닌가? 여러 가지 눈 모양이 있네. 학생들이 교실에서 메이크업까지 하네요. 메건은 펜 대신 브러쉬를 가지고 있어요. 저게 뭐죠? 노트 필기를 해야 할 때는 브러쉬가 브러쉬가 아니네요.
Hmm.
펜이에요. 볼펜의 윗부분을 자르고 칼을 달궈서 뚜껑 끝쪽을 잘라주세요. 이제 뚜껑에 부서진 메이크업 브러쉬를 붙일게요. 에어드라이 클레이로 펜을 감싸주세요. 하얀색 풀을 칠해줄게요. 그리고 글리터를 뿌려주세요. 나도 이런 브러쉬 펜 가지고 싶다. 브러쉬 뚜껑이라니. 그리고 아래는 진짜 필기할 수 있는 펜이네. 올리비아 선생님이 입술 모양과 아이라이너에 대해 설명하고 계세요. 누가 칠판에서 발표해볼래? 준? 이런. 아무 말도 못하겠어요. 준은 대중 앞에서 말하는 걸 너무 떨려한다고요. 선생님이 도울 방법을 찾는데요. 자신감을 찾아주겠어. 이걸로 입술을 칠하면 기분이 훨씬 나아질 거야. 준, 메이크업 수업에서는 칠판 자석도 특별하단다. 장미 모양 립글로즈에 자석을 붙여주세요. 선생님의 지혜가 절 살렸어요. 준이 밝은 입술을 하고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마쳤어요. 준, 그런 멋진 답변이라니. 너에게 에이 플러스를 줘야겠는걸? 메이크업 방법들에 대해 배우고 있는데요. 얘들아, 오늘은 이 그림으로 수업을 해볼 거야. 친구들이 열심히 노력하네요. 아이섀도우를 바르고 눈썹 라인을 잡아주고 블러셔도 잊으면 안 되지. 이제 입술을 칠하면 되는데요. 올리비아 쌤, 입술에는 뭘 발라야 할까요? 여기 있어 얘들아. 메이크업 수업을 위한 특별한 립스틱이지. 다 쓴 리퀴드 립스틱을 청소하고 면봉으로 남은 립스틱도 제거해주세요. 브러쉬와 뚜껑을 분리하고 색연필을 잘라줄게요. 비어있는 통에 넣어주고 글리세린과 글리터를 더해주세요. 립글로스 색연필을 다양한 색으로 만듭니다. 학생들이 신이 났네요. 각자 모델을 위해 다른 색의 립글로스를 받았거든요. 고마워 색연필아. 친구들이 과제를 멋지게 끝낸 것 같네요. 메이지 선생님이 시험을 준비하셨어요. 학생들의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네요. 하지만 준은 나쁘지 않나 봐요. 준비가 됐거든요. 저기 내 손톱을 보라고. 인조 손톱에 매니큐어를 칠하고 아크릴 페인트로 공식을 적어주세요. 얇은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투명 매니큐어로 위를 덮어줄게요. 어려운 공식을 얇게 잘라주고 지그재그로 접어주세요. 손톱 뒤쪽에 풀로 붙여줄게요. 준이 이 컨닝지 네일 덕분에 시험에 쉽게 통과할 거랍니다. 메건이 입술을 바르네요. 립스틱 색깔 진짜 이쁜데? 메건이 자리를 비운 사이 한번 봐야겠다.
Hmm.
냄새도 너무 좋아. 어머, 저기 오네요. 이런 안 돼. 놀라서 너무 빨리 뚜껑을 닫아버렸어요. 망가졌네요. 어떻게 고치지?
Hmm.
립스틱을 청소해주고 연필깎이를 맞는 사이즈로 만들어주세요. 연필깎이를 안에 넣어주고 글루건으로 고정합니다. 파란 눈 친구가 증거물을 완벽히 없앨 만큼 시간이 없었대요. 손가락에 립스틱 색이 다 묻어버렸어요. 메건이 뭔가 눈치챘습니다. 내 립스틱이 무슨 짓을 한 거야?
Hey.
화내지 말아줘, 메건. 이제 립스틱이 더 유용해졌다고. 이제 연필을 깎을 수 있게 됐어.
되게 좋은데? 마음에 들어. 나 보통 립스틱은 정말 많은데 연필을 깎는 이런 건 처음이라고. 휴, 정말 다행입니다. 파란 눈 친구도 뷰티 학교에 다니면서 겉모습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준, 봐봐. 저 신입생 완전 예뻐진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이런 보통 필통은 이제 어울리지 않아요. 인조 가죽에 펠트지를 붙여주고 클러치백처럼 모양을 잡아주세요. 자석으로 고정되게 해주고 글리터 폼지 입술 모양으로 꾸며주세요. 아크릴 페인트로 눈을 그려보세요. 이 예쁜 필통은 더 예뻐진 널 위한 거야. 얘들아, 고마워. 정말 예쁜 학용품이야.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 수업에서는 여러 가지 컬과 헤어스타일을 공부할 거예요. 이론부터 공부할게요. 제 머리는 늘 눈을 찌르곤 하는데요. 필기를 못하겠어요. 파란 눈 친구가 찾을 수 있는 아무거나 사용합니다. 크레파스로 머리를 집어봤어요. 다른 친구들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친구야, 이 헤어클립을 대신 사용해. 크레파스 여러 가지 색을 준비해서 이 정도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헤어핀에 다용도 풀로 고정해주세요. 진짜 창의적인데? 고마워, 메건. 올리비아 선생님이 이제 실전에 들어간다고 도구를 나눠주십니다. 파란 눈 친구가 드라이기로 머리를 드라이하면서 크레파스 핀을 잊었나봐요. 메건, 내 머리 어떤 거 같아? 안 돼! 큰일 났어. 크레용펜이 녹아서 머리에 다 묻어버렸다고. 헤어 수업도 다 경험이 필요한 건가 봐요. 새로운 수업과 새로운 선생님. 모든 걸 다 집어넣으세요. 메이크업 파우치도 필요 없어요. 메이지 선생님은 너무 무서워. 바로 시험 볼 겁니다. 하지만 분필이 교수님의 파워를 견디지 못했네요. 파란 눈 학생이 도와드리지만 교수님을 당황시키네요. 왜 나한테 마스카라를 주는 거야? 마스카라 모양 분필? 분필로 마스카라 모양을 만들고 뚜껑 모양을 잡고 라벨을 붙일게요.
뷰티 학교에 딱 맞는 물건이군. 계속 수업하자. 너무 길고 지루한 수업이에요. 조금만 재밌게 만들어 볼까요? 메건, 나 마법의 박스 있다. 먼저 프라이머를 넣어볼게. 그 다음은 네 펜이 필요해. 흔들어주면 아브라카다브라! 신비한 마법이 일어났네요. 이제 프라이머 모양의 형광펜이 생겼답니다. 스틱 블러셔 통을 청소해주고 형광펜을 분리해주세요. 심지를 꺼내줄게요. 비어있는 블러셔 통에 넣어볼게요. 하이라이터 팁을 고정해주세요. 우와, 너 진짜 마술사 같아. 아, 메건, 순진하기는. 저희 메이크업 학교의 학용품 아이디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여러분이 원하는 걸 알려주세요. 립스틱 연필 깎기, 립밤 자석, 크레파스 헤어핀, 아니면 컨닝지 네일까지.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셔서 트룸트룸의 새로운 학용품 아이디어도 놓치지 마세요.